국세 우선권. 먼저 원칙은 국세 및 강제징수비는 다른 공과금이나 그 밖의 채권에 우선한다. 이때 국세보다도 우선하는 여러 가지 채권들이 있는데 이 순서를 외워둘 것. 근데 순서에 앞서 이 각각의 내용들을 보자. 지방세, 공과금의 강제징수비, 체납처분비, 강제집행, 경매, 파산 절차에 든 공익비용. 소액임차보증금이라고 하면 주택임차보호법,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을 적용받는 그런 보증금이다. 특정 임금채권, 삼 개월 삼 년 퇴직금 재해보상금인데 임금은 최근 삼 개월분, 퇴직금, 재해보상금은 최근 삼 년분. 그래서 계산할 때 전체 금액에서 이 임금은 삼 개월, 퇴직금, 재해보상금 최근 삼 년은 따로 분리를 시켜가지고 계산을 할 것. 그 재산 자체에 부과된 국세 당해세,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 피담보채권. 피담보채권은 전세권, 질권, 저당권을 갖춘 채권인데 이때 대항요건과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권을 말한다. 거기에 대한 담보목적 가등기도 포함하는데 이때 담보목적 가등기는 압류, 공매 시엔 지체 없이 통지해야 한다. 공과금 및 일반 채권. 여기에는 건강보험료, 그리고 매각 대상이 아닌 다른 재산을 저당권으로 설정한 채권 등을 포함한다. 법정기일. 먼저 법정기일은 신고로 확정되는 국세는 그 신고일, 원천징수, 납세조합으로부터 징수하는 소득세법의 신용특세, 그리고 인지세, 이 세 개는 납세 의무 확정일, 압류와 관련하여 확정된 국세는 압류 등기일, 등록일. 이외에 이제부터 결정, 경정, 수시부과한 경우 고지한 세액은 납부고지서 발송일, 이 차 납세 의무자는 납부고지서 발송일, 물정납세 의무는 납부고지서 발송일, 신탁재산에서 징수하는 종합부동산세는 납부고지서 발송일, 즉 대부분은 다 납부고지서 발송일이며 앞서 말한, 앞서 했던 이 세 개는 예외이다. 조세 상호간 우선순위, 담보 있는 조세, 압류한 조세, 교부 청구한 조세 순으로 담합교로 외워두자. 거짓 담보 설정 계약의 취소 청구. 납세자가 제삼자와 짜고 거짓으로 담보를 설정한 게 있는데 이 경우에는 서무서, 세무서장은 법원에 취소 청구를 할 수 있다. 이때 법정기일 전 일 년 내 특수관계인과 한 담보계약은 짜고 거짓으로 한 것으로 추정한다. 양도담보권자의 물정납세 의무. 징수할 금액에 미치지 못하는 경우 양도담보 재산으로서 징수할 수 있음. 법정기일 전 담보의 목적이 된 양도담보재산에 대해서는 적용하지 않는다. 납부고지가 있은 후 양도담보권자에게 귀속되어도 납부고지 당시에 양도담보재산이 존속하는 것으로 본다. 간주한다.
이 순서를 이제 암기해야 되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로 이제 나눠서 가운데 육, 오를 국세로 이제 지정을 해놓고 일은 강제경, 강제집행, 경매, 파산 절차에 든 공익비용, 그리고 지방세, 공과금 등의 강제징수비, 체납처분비. 이 지방세 공과금이 아닌 강제, 여기에 대한 강제징수비, 체납처분비임을 주의. 이 번은 소액임차보증금과 특정임금채권 삼 개월 삼 년제, 삼 개월 삼 년. 삼 번은 그 재산 자체에 부과된 국세 당해세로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 등. 그 다음 사는 법정기일 전에 설정된 피담보채권, 오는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구해야 될 국세, 육은 법정기일 후에 등, 그 설정된 피담보채권, 칠은 지방세, 공과금, 일반채권. 그 다음 과세. 일단 기본사항으로서 과세 관할의 신고. 과세표준 신고는 신고 당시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제출한다. 이때 전자신고를 하는 경우는 지방국세청장, 국세청장에게 제출 가능하다. 관할 세무서장 외 세무서장에게 제출된 경우 이땐 신고의 효력에 영향이 없음, 즉 이때 신고는 타당한 신고가 된다. 결정 경정. 과세표준과 세액의 결정 경정은 처분 당시 납세지 관할 세무서장이 한다. 이때 관할 세무서장 외의 세무서장이 행한 결정 경정 처분은 그 효력이 없다. 구분으로서 과소신고한 경우엔 납세자가 수정신고를 해서 더 낼 수 있고, 과대신고한 경우에는 경정청구를 해야 된다. 무신고한 경우 납세자는 기한 후 신고를 한다. 만약에 아무 신고가 없이 과세관청이 이제 결정하는 경우에는 과소신고한 경우는 증액결정, 과대신고한 경우는 감액결정, 경정, 무신고한 경우는 결정. 자세하게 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보면 먼저 수정신고는 이 사유는 과소신고, 과소연말신고, 환급은 과다환급받은 경우에 수정신고를 하고, 이때 신, 수정신고를 할 수 있는 신고자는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기한, 법정신고기한까지 제출한 자, 혹은 과세, 기한 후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한 자. 이때 과세표준 신고서를 신고기한까지 제출한 자는 자라고 하면 여기에는 과세표준 확정신고 의무가 면제된 자, 그리고 납부할 세액이 없는 자도 포함이 된다. 이 수정신고 기한은 결정 경정하여 통지하기 전후로서 국세부과의 제척기간이 끝나기 전까지 가능하다. 즉, 이 전체 기간, 제척기간 이 오 년 기본 오 년이든 이 몇 년 사이 그 안에서 결정 경정 통지하기 전. 이 수정신고의 효력은 신고 납부 세목의 수정신고는 당초의 신고에 따라 세액을 증액하여 확정하는 효력이 있다. 그 다음 경정청구. 경정청구의 사유는 각종 과대신고한 경우, 환급은 과소 환급받은 경우에 경정청구를, 경정청구를 한다. 이때 경정청구의 청구자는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신고기한까지 제출한 자, 그리고 기한 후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한 자. 경정청구의 청구 기한은 법정신고기한 후 오 년 이내에 해야 되고, 오 년 이내에만 할 수 있고, 결정, 경정으로 인한 증액은 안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 전체 이 오 년 안에서 증액은 안날로부터 구십 일 이내에 한다. 이 경정청구의 후발적 경정청구라는 게 있는데, 이 후발적 경정청구의 후발적 사유는, 할 수 있는 사유는 최초의 신고, 결정, 경정에서 근거가 된 거래 행위가 그에 관한 소송에 대한 판결에 의하여 다른 것으로 확정된 경우, 최초의 신고, 결정, 경정에서 근거가 된 거래 행위와 관계된 관청의 허가나 처분이 취소 또는 관련 계약의 해제권이 행사되거나 부득이한 사유로 해제된 경우, 소속 등의 귀속을 제삼자에게로 변경시키는 결정 경정이 있을 때, 조세조약 상호 합의가 최초의 결정 경정 내용과 다를 때, 결정 경정의 대상이 되는 과세기간 외의 과세기간에 대하여 최초 신고한 국세의 과세표준 및 세액이 신고할 과세표준 및 세액을 초과할 때, 최초의 신고 결정 경정을 할 때 장부 및 증거서류의 압수, 그 밖에 부득이한 사유로 과세표준과 세액을 계산할 수 없었으나 나중에 그 사유가 소멸한 경우, 이러한 경우들에는 후발적 경정청구가 가능하다. 이때 후발적 경정청구를 할 수 있는 청구자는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 신고기한까지 제출한 자, 그리고 국세의 과세표준 및 세액의 결정을 받은 자. 이때 무신고자도 만약에 결정을 받았다면은 이 후발적 경정사유에 해당하면 후발적 경정청구를 할 수 있다. 후발적 경정청구는 청구기한은 안날로부터 삼 개월이다. 원천징수 대상자 등 연말정산 세액 등에 대한 경정청구. 과세표준 확정신고 의무가 면제된 자, 원천징수된 소득이 있는 자는 앞에 수정신고, 경정청구, 후발적 경정청구 모두가 가능하다. 경정청구의 효력. 경정청구를 했으면은 이제 과세관청은 이 개월 내에 세액을 결정 또는 경정해야 한다. 하지만 경정청구만으로, 경정청구만으로는 세액을 확정시키는 효력은 없고, 이 경정청구가 있으면 있고 나서 그 과세관청이 결정과 경정을 한 경우 했을 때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다.
신고 납부 세목을 과대 신고한 경우 경정청구를 거친 후에만 조세불복을 제기할 수 있다. 이 경정청구에 관련된 판례로 뇌임, 배임수재, 알선수재 등 이때는 얘네들은 기타 소득으로 등으로 과세가 되는데, 하지만 그 이후에 그 재산에 대하여 추징, 몰수가 이루어진 경우 이때 후발적 경정청구가 가능하다는 판례가 있다. 기한 후 신고. 이 기한 후 신고의 대상자는 법정 신고기한까지 과세표준 신고서를 제출하지 아니한 자가 대상자고, 이 기한 후 신고의 신고기한은 과세표준과 세액을 결정하여 통지하기 전까지는 기한 후 신고를 할 수 있다. 이 기한 후 신고의 효력은 과세표준과 세액을 확정하는 효력은 없고, 이 기한 후 신고를 하고 나서 관할 세무서장이 결정 통지를 해야지 효력이 발생한다. 결정 통지. 신고일부터 삼 개월 이내에 결정 경정을 하고, 이때 무신고 가산세는 감면될 수 있다. 감면율은 뒤에서. 기한 후 납부. 아, 이 무신고 감면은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로 이제 나눠가지고 오십, 삼십, 이십 암기. 기한 후 납부. 과세표준 신고서를 법정 신고기한까지 제출하였으나 세액을 납부하지 아니한 자는 세무서장이 고지하기 전에 납부할 수 있다.